뭐 물어보세요.
아니, 그럼 맨 위에 있는 기련님부터.
아, 예, 예.
<laughs>
아이, 그 물어보세요. 예.
어떤 거
누가 봐도 명절이잖아. 크크크크크크크.
좋아하시는 거 있나요?
아, 좋아하는 거요?
아, 좋아하는 거요?
네, 뭐든 괜찮아요. 저도
펩시.
아, 펩시 너무
검은 수염이요.
펩시.
좋아하죠. 예? 제가 펩시에다가 밥 말아 먹는 사람이거든요.
펩시요. 진짜요?
두비두.
펩시.
아, 예, 죽이.
네.
아, 예, 예.
<laughs>
아, 왜요, 왜요? 아니, 펩시에다 밥 말아 먹는 게 좀 특이한가요?
아니, 저는 그 후토마키에 우유 말아 먹어본 적 있어가지고.
왜?
아, 후토마키의 우유.
아, 네, 추천드리거든요. 드셔보시는 거 어때요? 진짜 맛있어요.
어허, 김밥이라.
<laughs>
김밥 두비도 굉장히 좋은 생각이군요, 노도리아상.
미친.
스바라시.
스바라시 하나비 데스.
<laughs>
아니, 뭐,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를 이렇게 주시는데 혹시 식사 룰렛이나 이런 거 돌리시나요?
셀프 두비두에 추천까지 하다니 강적이다.
아, 네, 식사 룰렛에서 나온 거였습니다, 사실.
아, 역시 그럴 줄 알았어.
뭐야, 두비두를 하시네요.
아, 그 식사 룰렛으로 합방을 하시게 되면 적어도 김길현이랑 하지 마세요.
인정.
왜요?
예, 그 병원 가실 수 있어요.
일단은 기본적인 메뉴 중에 이제 메뉴 중에 기본 조리대안 같은 것도 나오고
스테이터스가 혹시 두비두 특화 회사인가요?
조리대안?
조리배합.
그
야, 과학하냐? <laughs> 배합이 왜 있어 요리에?
아니 그 아니 근데 이게 봐봐, 들어봐봐.
<laughs>
요새 두비두 유행임?
아, 이거는 기련이가 직접 얘기하네. 기련아, 너가 이번 생일 때 먹었던 거 한번 얘기해 줄래? 읊어줄래? <laughs>
어디 보자. 이번 생일 케이크에다가 이제 넣어서 먹었던 거 이제 뭐 오이에다가 뭐 이거저거 막 넣어 먹었는데 뭐 나왔던 메뉴 중에 뭐 조리대환도 있었고 작년 생일에는 여기다가 이제 그 참치 액젓이라고 또 이제 참치의 저 이제 액젓이에요.
아이스티.
이제 강화형 이제 간장이라고 생각하면 돼요. 그거 뿌려다가 먹었는데 죽는 줄 알았습니다. 그 위에 깻잎 얹고 이제 쌈장 올리고 이제 초고추장으로 이제 드레싱 해가지고 마무리했던 이제 음식을 작년에 했는데 그 굉장히 끔찍했습니다.
자, 이번 두비두 재료는 옵시크린은 누가 넣은 거야 씨. 어? 나선영님?
예, 이게 근데 보통이에요.
네.
그 약간 살짝 방송을 봤는데 표정이 이걸 사람이 먹어라는 느낌이었는데.
<laughs>
<laughs> 아니, 에?
아,
아니, 아니요.
아, 그래요? 한번 볼까?
생일 케이크가 지금 거기 에?
<laughs>
<laughs> 아니, 저 눈, 아니,
그게 다 들어있다는 말씀이신가요?
들어있죠?
방금 눈을 보긴 했다.
예.
<laughs>
아, 인상이
전 또
오.
약간, 이제 보니까 인상이 아스나 인상이네.
아이스티 한번.
아니 뭐 두비두 하실 거면은 뭐 언제든 연락 주십시오.
아, 아니, 아니.
예, 그 뭐 아이디어도 괜찮고.
아, 연락하지 마십시오.
예, 예.
아.
저희가 말리겠습니다.
<laughs>
네.
예.
난 안 말려?
근데 나름 저 괴식 괜찮게 먹어가지고 저는
<laughs>
그 괴식이잖아요.
좋습니다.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다는.
쟤는 괴예요.
네.
괴.
<laughs> 게,
이게 사람이 먹으라고 한 음식이 아닌 <laughs>
어,
괴라고 하는구나.
아코님,
일주일에 한 번씩인가?
게, 에?
아니.
두비두의 기뉴 특전대가 될 수 있습니다. 가입해라.
두비두.
<laughs>
와!
와가 아니야 이 사람아.
가입해주죠.
<laughs> 와가 아니라고.
아.
아니 뭐야 버터야? 와! <laughs> 아니 뭐 와를 해. 이거 하면 안 돼요.
100번까진 봐주나 보다.
아,
약간 아코님이 그 모든 게 지금 다 처음이신 분이셔가지고 약간 여러분들 말씀하신 게 지금 다 하나가 지금 새로우실 거예요.
음. 아 그렇구나.
아코타이죠.
<laughs>
다,
믿고 있겠다고.
아무튼 예, 기련이는 그런 쪽이고요.
그런 사람이다.
그런 쪽으로 하고 있습니다.
아,
예.
설마 지금 기뉴특전대.
그렇군요.